다들 이 자리에 용기를 내서 참여해 주신 남양유업 대리점 협의회에 우리 대리점주님들의 그동안에 엄청난 어, 어려움을 겪고 또 이 자리에 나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. 우선 무엇보다도 이번 저희 사월 어, 국회에서 그야말로 경제민주화법의 대표적인 어, 법으로 우리가 만들고 어, 통과하기를 간절하게 소망을 했던 어, 공, 가맹점 공정화법을 이번 국회에서 통과시키지 못한 것 참으로 책임을 같이 통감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무엇보다도 현재 박근혜 정부 그리고 새누리당이 여전히 말로는 경제민주화를 얘기하지만 경제민주화를 뒷전으로 몰아세우고 대기업 규제 완화하면서 대기업 편들고 대기업 어, 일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 아주 대표적인 반경제민주화의 어, 처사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. 저는 최근에 우리 국민들이 갑을 사이에서 을의 반란을 얘기합니다. 을의 반란은 경제민주화 세력들의 정당한 반란이자 그리고 정당한 저항입니다. 그리고 바로 그 정당한 저항을 법으로 표현하는 것이 경제민주화를 위한 법이고 그 경제민주화의 대표적인 법이 이번에 어, 프랜차이즈 법이었다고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우리 국민들 모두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도 간절히 이것이 법이 통과돼서 우리 사회의 경제민주화의 초석을 놓고 불공정을 그리고 대기업 슈퍼갑들의 그동안의 폭압적이고 자신들의 자본의 힘을 앞세워서 불공정했던 관행을 잡을 수 있는 입법의 초석을 놓을 것을 기대해왔습니다. 아마 유월 국회로 넘겨질 것 같습니다. 최우선에 두고 프랜차이즈법 통과할 수 있도록 가장 먼저 앞장서겠습니다. 남양유업 대리점주 협의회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폭압과 그리고 남양유업 본사의 진짜 엄청난 불공정 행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경제민주화로 나아가게 하는 가장 중요한 큰 역할을 하신 이 땅의 경제민주화의 주체들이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분들과 함께 저희 진보정의당 차원에서도 어, 중소상인 그리고 자영업자들을 살리기 위한 위원회를 만들고 그리고 불공정한 그런 사례들을 그리고 피해의 실태를 조사할 수 있는 센터를 다음 주부터 저희가 가동하고 운영하겠습니다. 전국에서 가장 구십구 퍼센트 이 땅에서 가장 어려운 자리에 있는 우리 서민들 그리고 중소상인들 그리고 대리점주들 가맹점주들을 위해서 저 또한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대표하여 경제민주화법 조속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있었던 남양유업의 대국민 사과는 그야말로 국민들이 경제민주화를 염원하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 그리고 또 불공정한 남양유업의 행태에 대해서 국민들의 공분에 밀려서 어쩔 수 없이 자신들의 위기를 모면하고자 했던, 그리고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셨던 가맹점주, 편의점주들의 이만 오천여 편의점주들의 불매운동에 어쩔 수 없이 위, 이 위기를 면, 모면하기 위한 기만극의 다름 아닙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진정 남양유업이 상생 그리고 불공정한 거-, 행위를 시정하기 위해서는 이곳에 고통 속에 피해를 보셨던 대리점주들 앞에 나와서 진심 어린 사과 그리고 이에 대한 정당한, 어, 보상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를 위해서, 어, 국회에서도 경제민주화법, 프랜차이즈법 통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